네, 안녕하세요. 영어신문을 읽어주는 여자 로리입니다. Um, it's Thursday, July twenty-first, twenty twenty-two. 어, 네, 이번 주 주말부터 휴가를 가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이 휴가를 가서도 우리는 뉴스랑 이렇게 삶을 떼어놓을 수가 없죠. 음, 오늘은 어, Yonhap News Agency와 함께 어떤 뉴스 헤드라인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기사입니다. Tax에 관련된 기사인데요. South Korea unveils a sweeping tax cut plan to support corporate investment. 네, 한국이요. unveils면은 veil은 가리다이니까 unveil은 가리지 않다. 그러니까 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뭔가 어, 열었습니다. 뭐를 열었냐면 sweeping, 전면적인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전면적인 tax cut plan, 감세 계획을 어, 펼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이유가 뭐죠? To spur, spur이라고 하면 올리다라고 보시면 되죠. 뭐를 올리는 겁니까? Corporate investment, 기업 투자를 올리기 위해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기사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관련된 기사입니다. New infections above seventy thousand for thirty days as a subvariant spreads. 네, 칠만 명이라는 그런 숫자가 삼 일째 계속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뭐로써 나오는 겁니까? Subvariant, 그러니까 하위 변형입니다. 그러니까 변형이 됐죠. 오미크론에서도 계속 계속 변형이 해서 뭐 에이에이도 나오고 에이디도 나오고 난리가 났더라고요. 그런 하위 변종의 spread, 확산 때문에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산업에 관련된 그런 기사인데요. 네, 대우조선 굉장히 말이 많고 정부의 대응도 이게 적절한가라는 그런 의견도 어, 굉장히 많이 충돌하고 있는 사태인 것 같아요. 기사를 읽어보시면 Use of police force said to be mulled, mulled to end shipyard strike. 네, use of police force니까 경찰의 권력의 사용이 said to be라고 하면 뭐뭐라고 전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기사를 쓰신 분도 전달을 받아서 이렇게 어, 경찰이라든지 아니면 뭐 정부 관계자에 의해서 전달을 받아서 기사, 기사를 쓰고 계신 것 같아요. 뭐라고 전해졌냐면 to be mulled. 아, mull이라고 하면 숙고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숙고되어지고 있다라고 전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찰 공권력의 투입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뜻이죠. 뭐 하기 위해서요? To end shipyard strike. 아, 끝내기 위해서. 조선업에 관련된 스트라이크, 이러한 파업을 어, 중단하기 위해서, 끝내기 위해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요, 어, 우리 기술과 그런 기업에 관련된 그런 기사예요. South Korea to expand financial manpower support to promote chip makers investment. 네, 요즘에 칩 굉장히 이슈가 되고 화두가 되고 있죠. 음, 옐런 재무장관도 와서 칩에 대해서, 반도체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하고 갔고요. 어, 바이든 대통령도 한방을 해서는 어, 우리나라에, 그러니까 즉 미국에, 바이든 대통령의 본국에 미국에 어, 삼성이 어, 공장을 지었으면 좋겠다라고 아예 프로포즈를 대놓고 했죠. 그래서 한국이 to expand financial manpower support. 아, 뭐 할 거예요? 늘릴 겁니다. 확장을 할 겁니다. 재정적인 그리고 인권에 관련된 그런 지원을 늘릴 건데요. 뭐 하기 위해서죠? 칩을 만드는 그런 투자를 증진시키기 위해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문화에 관련된 기사예요. Culture Ministry seeks to turn 청와대 into cultural complex. 음, 뭔가 느낌이 오시죠? 네, 청와대가 우리 국민들에게 돌려졌습니다. 청와대 가보신 분 있으신가요? 저 가려고 했더니 어, 그것도 신청을 해, 하고 선착순은 끊더라고요. 아마 중요한 문화, 아, 제 문화유산이기 때문이기도 할 거고, 음, 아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렇게 인원을 제한하는 것 같아요. 어쨌든 문화재, 문화재청이 seeks, 문화재부가 seeks to turn 청와대, 청와대를 돌리려고 하는 방향을 seek, 찾고 있습니다. 어떻게 돌리려고 하는 거죠? Into cultural complex. Cultural complex는 복합 문화 공간입니다. 어, 복합 문화 공간이라고 하면 우리 어, 조금 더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더 자유로운 분위기의 그런 박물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청와대를 복합 문화 공간으로 바꾸려고 하는 그런 조짐을 찾고 있다. 그런 방안을 찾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자동차에 관련된 기사입니다. 현대의 큐 투 net jumps uh, fifty-six percent on improved product mix week one. 네, 여기서 주, 두 가지의 중요한 개념이 나와요. 현대 큐 투 이 자동차의 net, net이라고 하면 순수한 이란 뜻이에요. 순수입이 jumps to 얼마만큼 올랐습니까? 육십, 삼십, 죄송합니다. 오십육 퍼센트나 올랐어요. 근데 뭐 때문에 올랐냐면 on improved product mix. product mix라고 하면 음, 이게 약간 기업이나 어, 경제에 관련된 그런 용어예요. 한 기업에서 생산하는 아니면 뭐 공급하는 모든 제품의 어, 전체 수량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요즘에 자동차를 이렇게 뭐 반도체가 없어서 수급이 잘 안 된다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래서 어, 예약을 걸어도 일 년 기다려야 된다 이런 말이 들리는데 현대에서는 어, 이 현대 기업이 뭔가 생산하는 그런 제품의 그 집합, 즉 product mix를 굉장히 어, 증진시켰다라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Weak won. 원화 가치가 떨어졌죠. 그러면 해외에서 현대차를 살 때는 좀 더 저렴한 어, 환전을 해야 되니까요. 환율을 고려해서 저렴한 가격으로 살 수 있다라는 어, 뜻입니다. 네, 다음 기사, 마지막 기사입니다. B T S members to release collaborative single with United States artists. 네, BTS 멤버가 뭐 할 겁니까? Collaborative single이니까 싱글 앨범을 내는데 뭔가 협력하는 그런 콜라보 앨범을 낸다라고 했습니다. 누구와요? United States Artists. 네, 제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어, Bad Decision이라는 그런 어, 곡을 낸다고 해요. 어, 스눕독이라고 그 미국 래퍼 아실까요? 네, 스눕독과 함께 합작을 하는 것으로 제가 살짝 엿보고 왔습니다. 네, 오늘 기사 별로 몇 가지 안 되는 것 같았는데 여러 가지 그 개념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거 잘 정리하셔가지고 음, 어, 다음에 기사 읽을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